요즘은 정말 한탕주의가 만연해 있는 세상인 것 같습니다. 부동산 투자니 주식, 코인 투자니 등등 성실하게 일하는 사람들만 바보 만드는 것 같은 그런 분위기가 참 안타깝더라고요. 노동에서 얻는 돈이라는 게 참 값지고도 떳떳한 건데 말이죠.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친구였던 친구 무리가 있습니다. 인원은 저 포함 네 명인데 삼십 대 후반이 된 지금까지도 잘 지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중 한 명의 친구와는 유난히 결이 맞지 않았어요. 유명진이라는 이름의 친구인데 전자제품 매장에서 판매 일을 하는 친구였어요. 계획적이고 조심성이 많은 저와 달리 명진이는 즉흥적이고 과감한 성격이었어요. 저와 다른 성격이 신기하기도 했지만 저와는 너무 달라 잘 안 맞기도 했습니다. 친구들 사이에 있으면 괜찮은데 따로 만나거나 하면 부딪히는 부분이 많아서 따로 연락을 하는 친구는 아니었어요. 하지만 친구의 그런 성격은 나름 존중을 했습니다. 저와는 좀 상반되는 성격이긴 하지만 또 그런 게 재밌고 때로는 부러울 때도 있었거든요. 친구와 달리 저는 매사 좀 조심스러운 면이 많고 소심하기도 해서요. 어쨌든 이 나이까지 우정이 잘 이어져 오고 있었습니다. 저는 은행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 년 전 지금의 와이프와 결혼을 했고 그때 당시에 와이프는 아이를 임신 중이었죠. 저는 단란하고 행복한 가정을 가지는 것이 제 인생의 최종 목표라고 할 정도로 좀 소박한 사람인데요. 명진이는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 사내 새끼가 고작 그런 게 최종 목표씩이나 되냐며 저를 비웃더라고요. 그러면 저도 그랬습니다. 야, 네가 뭘 모른다. 단란하고 행복한 가정을 이룬다는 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니야. 왜 쉬운 게 아니냐? 나는 지금도 결혼하자고 하면 할 여자애들이 한 트럭이다. 내가 안 하는 거야. 구속되고 속박되기 싫어서. 제대로 된 여자를 만나야지. 나처럼. 아이고, 하긴 재수씨도 너랑 비슷한 것 같더라. 나랑 비슷한 게 뭔데? 뭐 알뜰하고 약간 중학교 도덕 선생님 같은 스타일? 너랑은 잘 어울려. 물론 내 스타일은 아니지만. 알지? 나는 화끈하고 잘 꾸미는 스타일 좋아하는 거. 어리면 더 좋고.
명진이의 말대로 친구는 그런 스타일의 여자를 잘 만났어요. 화려하게 생기고 잘 꾸미는, 그리고 나이가 많이 어린 여자를요. 성격이 호탕하고 시원시원한 면이 있어서 나름 여자들에게 인기는 많은 친구였습니다. 서로 다른 듯 하면서도 또 서로 다른 걸 잘 알기에 크게 문제될 것 없이 지내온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 친구의 생각은 그게 아니었던 것 같더라고요. 제가 은행에서 일하다 보니 돈에 관해서는 오히려 조심하는 부분이 많거든요. 근데 친구는 야, 근석아, 인생은 한방이다. 너처럼 그렇게 좀좀따리로 월급 모아서 어떻게 좋은 차 사고 집 사냐? 그러더군요. 그래서 제가 말했죠. 야, 너 너무 인생 한방 한방 거리지 마. 성실하게 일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 건지 알아? 투자하는 거 좋지. 근데 너처럼 그렇게 앞뒤 안 보고 위험하게 투자하면 안 돼, 임마. 아, 또 샌님 같은 소리 하네. 어련히 알아서 한다, 임마. 네가 은행 다니는 거지 증권사 다니는 거냐? 주식에 관해서는 내가 너보다 한 수 위니까 신경 끄셔. 친구는 그렇게 큰 소리를 탕탕 쳤습니다. 그리고 정말 친구는 큰 소리 친 만큼 주식으로 돈을 꽤 벌게 되었습니다. 친구가 그쪽으로 감이 좋은지 꽤 많은 수익을 냈더라고요. 친구 말론 여태껏 모아놓은 돈을 한 곳에 다 투자했다는데 그 주식이 제대로 상승세를 친 겁니다. 주식이 대박이 나면서 친구의 콧대는 완전 하늘 높이 솟아올랐어요. 친구는 바로 그 길로 차를 바꿨습니다. 아주 삐까번쩍한 외제차로요. 모임이 있었는데 그걸 타고 왔더라고요. 야, 어떠냐? 차 장난 아니다. 나랑 딱 클래스가 맞지? 너네 타. 이 형님이 제대로 드라이브 좀 시켜줄 테니까. 그렇게 저희는 친구 차 시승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야, 우리 이대로 클럽이나 가자. 그 말에 제가 웃으며 말했죠. 임마, 이 중에 너 빼고 다 유부남이야. 단체로 이혼당할 일 있냐? 그리고 우리 같은 아저씨들은 클럽 이런 데선 받아주지도 않아. 그 말에 명진이는 발끈하더라고요. 야, 너네들이나 아저씨지. 나는 아니거든. 나 이 차 끌고 가면 지금도 이십 대 여자애들 바로 꼬실 수 있다. 아이고, 그러셔? 와, 못 믿냐? 너 딱 기다려. 조만간이야. 그나저나 유부남 새끼들하고 못 다니겠네. 재미가 없어 하여튼. 그럼 너도 결혼해. 미쳤냐? 결혼을 뭐하러 하냐? 나는 이렇게 인생 즐기고 살 거다. 인생 한방이야. 봐봐. 주식 제대로 상승세 치고 이런 차 타잖아. 이제 시작이야. 유명진 인생 앞으로 제대로 고속도로 탄다.
명진이는 몹시 신이 나 보였습니다. 주식으로 돈을 그렇게 많이 벌었으니 신날 만도 하죠. 저도 명진이의 인생이 술술 잘 풀릴 것 같아 기분 좋았습니다. 그런데 명진이는 주식으로 제대로 돈맛을 보고 나서 다니던 직장을 그만둔다고 하더라고요. 저와 친구들은 명진이를 말렸습니다. 얌마, 너 어쩌려고 그래? 아, 됐어. 나는 이제 본격적으로 주식 쪽으로 갈 거야. 야, 그래도 직장은 다녀야지. 쥐꼬리 같은 월급 받으면서 고객들한테 굽신거리면서 여기 못 다니겠다. 티비 하나, 냉장고 하나 팔아볼 거라고 내가 왜 그렇게 굽신거려야 되냐? 야, 너 그러다가 주식 잘 안 되면. 나는 방법을 알아. 그래서 괜찮아. 잘 안 되는 애들은 제대로 된 방법도 모르고 무턱대고 덤벼서 그런 거고 나는 연구하고 제대로 투자하잖아. 걱정 마라. 어휴. 친구들과 저는 명진이를 뜯어 말렸지만 기어코 직장을 그만두더라고요. 그리고 집에서 주식 연구를 할 거라며 모니터도 듀얼 모니터로 들여놨습니다. 초반에는 괜찮았습니다. 친구가 투자한 몇몇 회사들의 호재가 맞물리면서 친구도 이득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 친구는 점점 기세등등했습니다. 기세등등하고 잘 되는 거 다 좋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 점점 잘 될수록 저나 친구들을 슬슬 개무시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한 번은 다 같이 퇴근 후에 맥주를 마시기로 해서 모였는데 갑자기 골든벨을 울리더라고요. 매장에 있는 사람들 술값을 다 지가 내는 거예요. 저는 친구가 미친 줄 알았습니다. 매장에 사람들이 꽤 많았거든요. 야, 너 미쳤어? 돈이 얼만데? 아, 쪼잔한 새끼. 아, 사내 새끼가 이런 골든벨도 울려보고 하는 거다, 임마. 너는 평생 가도 이런 느낌 모르겠지? 알고 싶지도 않아. 너 어쩌려고 그래? 야, 다 감당이 되니까 하는 거야. 네가 낼 거 아니면 가만히 있어. 매장 안의 사람들은 명진이에게 잘 먹겠다고 고맙다며 막 하더라고요. 저나 친구들은 완전 벙쪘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어요. 멀쩡히 잘 타고 다니던 차를 한 단계 위로 업그레이드해서 다시 사질 않나. 갑자기 여자친구를 사귀더니 그 여자친구한테 명품을 엄청 사주는 거예요. 게다가 같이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이라며 겉멋이 잔뜩 든 사람과 어울려 다녔습니다. 돈도 펑펑 쓰고 다니고요. 명진이는 약간 맛이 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저랑 친구들이 진지하게 말했어요. 명진아, 너 잘 쓰고 그러는 거 좋아. 근데 이렇게 물 쓰듯이 쓰다가 너 진짜 큰일 난다.
그래 임마. 너 돈 쓰는 거 보면 무슨 재벌인 줄 알겠어. 친구들의 진심 어린 걱정에도 명진이는 비웃더라고요. 아, 너네는 그래서 안 되는 거야, 이 새끼들아. 뭐? 부자하고 너네 같은 놈들하고 무슨 차이가 있는 줄 알아? 돈을 쓸 줄 아는 사람한테 돈이라는 건 들어오는 거거든. 너네처럼 십 원 한 장에 벌벌 떠는 인생들 평생 그러고 사는 거야. 알아? 명진이의 말에 저와 친구들은 기분이 몹시 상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죠. 야, 너 생각해서 얘기해주는 친구들한테 그게 무슨 소리야? 생각 같은 소리 하네. 내가 잘 되니까 배 아프고 눈꼴 쉬는 거 아니고? 뭐? 맞잖아. 너네 솔직히 나 공부도 잘 못하고 빌빌거린다고 속으로 생각했지? 아니야? 이건 또 무슨 소린가 싶었습니다. 저희가 어리둥절해하자 명진이는 술도 안 마셨는데 갑자기 폭주하며 얘기하더라고요. 내가 모를 줄 알아? 예전부터 너네는 공부 잘하고 직장도 잘 얻었는데 나는 공부도 잘 못하고 빌빌거려서 무시했잖아. 근데 공부 따박따박하고 좋은 대학 나온 너네보다 내가 돈도 더 잘 벌고 잘 나가는 것 같으니 눈꼴 시렵지? 배알 꼴리지? 저와 친구들은 명진이의 말에 정말 놀랐습니다. 친구들한테 이런 생각을 했는지는 몰랐거든요. 친구 하나가 그런 명진이를 말렸죠. 너 왜 그래 임마. 우리가 언제 그랬어? 내가 모를 줄 알아? 내가 내 돈 쓰겠다는데 니네가 뭔데 매번 입을 대? 너네가 나를 밑으로 보니까 내가 하는 일에 부모나 선생처럼 입을 대는 거 아니냐고. 우리는 너 걱정돼서 하는 소리 아냐? 야, 니네 걱정이나 해. 쥐꼬리만한 월급에 코딱지만한 승용차 끌면서 아등바등 사는 주제에 누가 누굴 걱정하냐? 저나 친구들이나 정말 기분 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너 지금 만나는 그 주식한다는 친구들, 그리고 네 여자친구 다 너한테 괜한 바람만 넣고 그러는 것 같은데 친구로서 우리도 마지막으로 경고하는 거야. 그런 사람들 조심해. 웃기지 마. 너 내가 이쁘고 어린 여자친구 만나니까 부럽지? 와, 이 새끼 끝까지. 야, 됐다. 너 알아서 해라. 어, 그래. 나 알아서 할게. 지금 만나는 사람들이 너네보다 훨씬 영양가 있고 나한테 도움되는 사람들이야. 너네 만나서 시시껄렁하고 구질구질하게 사는 얘기하는 것보다 그 사람들 만나서 주식 정보 나누고 투자 얘기하는 게 내 인생에 훨씬 도움된다. 그래. 그러면 앞으로는 우린 안 보면 되겠네. 하, 그러자. 쪼잔뱅이 새끼들. 친구가 잘 되면 박수 쳐줄 생각은 않고 다 끼리끼리 같은 것들. 평생 그러고 살아라. 구질구질하게.
명진이는 그렇게 저희에게 욕을 하더니 자리를 떠났습니다. 남은 저희는 정말 기분이 더럽더라고요. 고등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끈끈한 우정이라고 생각했는데 속으로 저런 생각을 했다는 것도 놀랍고 진심으로 자기를 걱정해주는 저희를 무슨 질투심이나 열등감 느끼는 것처럼 여기더라고요. 그렇게 저 포함한 다른 친구들은 더 이상 명진이와 연락을 하지 않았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저희가 연락을 안 한 게 아니라 명진이가 먼저 단톡방도 나가고 연락을 싹 끊었어요. 다른 친구랑은 개인적으로 연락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따로 연락하지는 않았습니다. 명진이의 행동과 말에 저도 질렸거든요. 하지만 씁쓸했습니다. 오래된 친구 하나를 이렇게 잃는 건가 해서요. 그렇게 시간은 흘러 거의 일 년 가까운 시간이 흘렀습니다. 저는 그 사이에 아이가 태어났고 이런저런 집에 일도 생겨서 너무 바쁘더라고요. 그래서 한동안은 친구들도 아예 안 보고 살았어요. 단톡방 이런 데도 참여를 잘 안 했고요. 한번 봐야지 싶으면서도 집에 아기도 있고 저도 이래저래 바쁘다 보니 시간이 잘 안 나더라고요. 너무 오래 친구들을 안 봤던 터라 조만간 한번 시간 내서 봐야겠다 생각하던 즈음이었습니다. 퇴근 후 집에서 아내와 함께 아이를 보고 있는데 갑자기 명진이에게서 전화가 온 거예요. 저는 좀 놀랍기도 하고 의아하기도 하고 얘가 일 년 만에 왜 전화를 했나 싶어서 얼떨떨한 기분으로 전화를 받았습니다. 어, 명진아. 잘 지냈냐? 오랜만이네? 명진이는 아무렇지 않은 말투더군요. 어, 오랜만이다. 너는 잘 지냈어? 나야 여전히 좋지. 저기 오랜만에 너네 동네 왔는데 시간 되냐? 잠깐 나올 수 있어? 우리 동네에 왔다고? 지금? 어. 갑자기 저희 동네를 찾아왔더라고요. 옆에 있던 와이프도 친구가 여기까지 왔으면 나가보라고 그래서 저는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집 앞 맥주집으로 가니 명진이가 앉아 있었어요. 맥주집 앞에 멋들어진 외제차도 주차해놓고요. 명진이는 여전히 신수가 훤해 보이더라고요. 왔냐? 오랜만이다. 그러게. 애기 낳았지? 음. 미안하다. 애기 낳았는데 연락도 안 해서. 이거. 그러면서 명진이는 애기 옷이라며 선물을 주더라고요. 저는 좀 뜻밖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챙겨오니 고맙기도 하고 또 오랜만에 봐서 그런지 반갑기도 하더라고요.
야, 이런 것까지 안 챙겨줘도 되는데. 얘기 들었어, 경수한테. 딸 낳았다며? 어, 맞아. 축하한다. 야, 너 딸 갖고 싶어 했잖아. 재수씨 닮았으면 예쁘겠네. 나랑 똑같이 생겼어. 그럼 조금 곤란하겠네. 저는 웃으며 명진이에게 물었죠. 너는 어떻게 지내? 나는 뭐 여전히 좋아. 여전히 주식으로 돈은 잘 되고? 그렇지 뭐. 너 경수한테 들으니 요새 친구들이랑 연락도 잘 안 한다며? 아휴, 너무 바쁘다. 애기 키우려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어. 애기 키우려면 앞으로 돈 많이 들겠네? 그렇지. 더 열심히 모아야지. 그래. 근데 그렇게 월급만 모아가지고 언제 모으겠냐? 어? 아니, 딴 건 아니고 그냥 오랜만에 너 생각나서 연락한 건데 네가 돈 열심히 모아야 된다고 하니까 너도 너무 월급에만 그렇게 목매지 말고 좀 투자를 해보는 게 어때? 투자? 너처럼 주식? 그렇지. 내가 또 돈 잘 굴리는 거 알잖냐. 기억나지? 나 그때 대박 여러 번 친 거. 바로 차도 비엠더블유로 바꾸고 나 믿고 투자하면 내가 제대로 네 돈 불려줄게. 니네 딸 인생에 아주 제대로 꽃길 깔아준다. 저는 그 순간 명진이에게 너무 실망했습니다. 이 친구가 이런 얘기하려고 일 년 만에 찾아와서 날 불렀나 싶었습니다. 연락도 없이 지내다가 다짜고짜 찾아와서 갑자기 투자라니요. 누가 봐도 이상한 상황이었습니다. 제가 아무 대답이 없자 명진이는 제 눈치를 보며 횡설수설 막 설명을 하는 겁니다. 야, 너 나랑 얼마나 오랜 친구냐. 다 믿을만 하니까 내가 해준다는 거지. 나 아무나 안 끼워줘. 내가 지금 제대로 된 고급 정보를 몇 개 알고 있거든. 그래서 제가 그냥 말했습니다. 그래? 나 생각해줘서 고맙네. 그러면 그 종목 이름만 알려줘. 내가 개인적으로 해볼게. 제 말에 명진이는 손사래를 치더군요. 야, 또 그게 그런 게 아니야. 이게 너한테 자세하게는 말 못하지만 내가 투자하려는 종목의 정보가 단기 이슈거든. 매수랑 매도 시기가 완전 중요하다 이 말이지. 알려준다고 네가 함부로 투자하면 똥볼만 차는 거고 내가 정확한 시기에 정확히 투자하고 빼야 한다니까? 그래서? 그래서는 뭘 그래서야. 나한테 돈을 좀 맡기면 내가 네 돈이랑 내 돈이랑 합쳐서 투자를 좀 해보려고. 시드머니가 클수록 크게 터지는 거 알지? 너 돈 좀 모아둔 거 많지? 예전부터 너 돈 무지하게 아끼고 모아댔잖아.
저는 그 말을 하는 친구가 갑자기 정말 이상해 보였습니다. 제가 아는 명진이가 아니라 꼭 사기꾼 같았거든요. 하지만 진짜 사기꾼처럼 말을 번드르르 하는 게 아니라서 더 착잡했습니다. 이런 말도 안 되고 허술한 거짓말에 누가 속을까요? 저는 암담한 기분으로 명진이를 가만히 살펴봤습니다. 그러고 보니 명진이는 얼핏 보기엔 멀쩡하고 번지르르해 보이는데 자세히 보니 안에 입은 와이셔츠도 목 부분하고 소매 부분에 때가 타 있고 묘하게 얼굴도 상해 보이더라고요. 저는 뭐라고 해야 할까 하다가 그냥 적당히 웃으며 거절했습니다. 명진아, 너 알잖아. 나 그런 거 안 하는 거. 게다가 나 모아둔 돈 다 묶여 있어서 뭐 할 수 있는 것도 없어. 해지하면 되지 임마. 은행에서 일하는 놈이. 너 이제 자식도 생겼잖아. 네 월급을 어떻게 네 딸 해달라는 거 다 해주냐? 나만 믿어보라니까? 못 해주는 형편이면 못 해주는 거지 뭐. 남들 다 한다고 어떻게 다 해. 각자의 사정이 있고 형편이 있는데. 남들 한다고 다 따라하면 가랑이 찢어진다. 저는 명진이에게 하고 싶은 말이기도 했습니다. 제 말에 명진이는 표정을 굳히더라고요. 그러면서 한다는 소리가 그래서 네 딸도 너처럼 구질구질하게 키우려고? 저는 좋게 좋게 넘어가려 했는데 그 말에 기분이 확 상했습니다. 너 뭐라고 했냐? 아니, 내가 옛정을 생각해서 너한테 좋은 정보 알려주는 거잖아. 근데 사람 성의를 이렇게 무시하면 안 되지. 좋은 정보? 야, 말이 나왔으니 얘기하자. 내가 그게 좋은 정보인지 아닌지 뭘 믿고 너한테 돈을 주냐? 제 말에 명진이도 발끈하더라고요. 너 그게 뭔 소리야? 그럼 내가 널 상대로 사기라도 친다 이거야? 그렇게 좋은 거면 너나 하지. 왜 나한테까지 하라는 거야? 너나 많이 해. 아, 이 새끼가 끝까지. 친구니까 너 위해서 그런 거 아니야. 애 낳았다고 하니까 도움되려고. 친구라는 새끼가 일 년 가까이 연락 한 번 없다가 다짜고짜 전화해서 투자하라는데 너 같으면 옳다쿠나 돈을 주겠어? 제 말에 명진이는 욕처럼 입을 실룩이더니 자리에서 일어나더라고요. 됐다 이 새끼야. 너는 끝까지 쪼잔해가지고 너는 평생 가도 절대 큰 돈은 못 만질 거다. 큰 돈 못 만져도 된다. 나는 내가 성실하게 일해서 그걸로 부끄럽지 않게 살 거야. 누구는 부끄럽게 사냐? 그건 본인이 잘 알겠지. 제 말에 명진이는 저를 죽일 듯이 노려보더라고요. 그러더니 욕을 내뱉고는 가게를 떠났습니다. 황당하더라고요. 갑자기 와서는 갑자기 떠난 친구였습니다. 저도 오랜만에 연락 온 친구가 반가워서 나온 건데 기분만 잡쳤고요. 저한테는 덩그러니 그 친구가 주고 간 애기 선물만 남았습니다.
착잡한 기분으로 집으로 온 저는 심란하더라고요. 또 한편으론 내가 너무 심했나 싶기도 했습니다. 친구 딴에는 일부러 애기 선물까지 챙겨서 온 건데 내가 좋게 거절해도 되는 걸 너무 막말을 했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연락해볼까 생각하면서도 한편으론 왜 갑자기 저한테 투자를 하라는 건지 찜찜했습니다. 그렇게 잘 되는 거면 본인 혼자 많이 벌어서 오히려 친구들 보란 듯이 떵떵거리며 살면 되는데 왜 갑자기 저더러 투자를 하라는 건지요. 명진이한테 무슨 문제가 생겼나 싶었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친구들 만나면 한번 물어봐야겠다 생각했어요. 그런데 일주일 정도 지난 후 친구들과 모임이 있어서 만났어요. 자연스럽게 얘기를 하다가 명진이 얘기도 했죠. 명진이가 일주일 전에 연락 왔더라? 그런데 제 말에 다른 친구들도 놀라는 거예요. 어? 너도? 나돈데. 나도야. 나는 그때 처가댁 가 있어서 못 만난다고 했는데. 나도 그때 회사 마감주라서 바빠서 다음에 보자고 했어. 저뿐만 아니고 다른 친구들한테까지 다 연락을 했더라고요. 거기서 경수라는 친구가 그러는 겁니다. 나한테도 친구들한테 다 돌아가면서 연락했나 보네. 너 만났어? 어, 뭐 돈 투자하라던가 그런 소리 안 해? 제 말에 경수도 마시던 맥주를 내려놓더라고요. 투자가 아니고 좀 빌려달라고 하던데. 그래서 빌려줬어? 좀 빌려줬어. 워낙 사정이 안 좋아 보여서. 경수의 말에 저와 친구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그걸 왜 빌려줘? 뭘 믿고? 실은 너넨 아니겠지만 나는 그래도 명진이랑 연락 한 번씩 했거든. 자식이 여전히 잘 나가더라고. 골프도 치러 다니고 그 여자친구랑도 여전히 잘 만나는 것 같고. 그래서 이 자식은 주식이 완전 적성에 맞는구나 했지. 연락해봐도 잘 지낸다고. 어디 여행 갔다고도 잘 그러고. 그런데 나도 바쁘니까 따로 만나진 않았는데 일주일 전에 우리 동네로 찾아왔더라고. 근데 지가 요새 여자친구랑 같이 무슨 사업을 하는데 급한 돈이 좀 필요하다고. 지 돈은 다 주식으로 묶여있다고 그러는 거야. 그러면서 이천만 원만 빌려달라더라고. 빌려줬어? 안 빌려주려고 했지. 근데 지가 차고 다니는 롤렉스 시계를 담보로 준다는 거야. 나도 롤렉스는 없어도 시계 좋아하잖냐. 그거 진품 맞거든. 보증서도 있다고 하고 또 자식이 워낙 급해 보이니까 시계 받고 돈 빌려줬지. 정 안 되면 시계 팔면 되니까. 저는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친구에게 말했죠. 경수야, 너 지금 명진이한테 전화해봐. 왜? 빨리 임마. 그리고 너 그 롤렉스 시계도 진짜 맞는지 확인해보고. 진짜 맞아 임마. 네가 어떻게 알아. 빨리 명진이한테 전화해. 제 말에 경수는 얼떨떨한 얼굴로 전화를 걸더라고요. 안 받네?
하, 나보고는 투자하라고 했어. 지가 넣는 주식에. 너한테는 사업한다고 돈 빌려달라고. 나한테는 주식 투자에 같이 넣자고 하고. 이게 뭐냐? 그것도 비슷한 시기에 친구네 동네까지 찾아가서. 제 말에 경수도 다른 친구들도 낯빛이 어두워지더라고요. 그럼 명진이가 뭐 사기라도 친다는 거야? 나야 모르지. 근데 상황이 이상하잖아. 경수는 심각한 얼굴로 다시 전화를 걸었습니다. 명진이는 전화를 받지 않았어요. 경수는 급하게 나가더라고요. 다른 친구들은 이게 다 무슨 일이냐며 명진이 그 자식 진짜 친구들 상대로 사기라도 친 거냐며 황당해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경수에게 연락이 왔어요. 제 말대로 그 시계 진품 감정 받았는데 아니라고 했대요. 특 에이급 제품이라 구별이 어렵고 가격도 굉장히 비싸긴 하지만 절대 진품은 아니라고 했다더군요. 짝퉁이 아무리 비싸봤자 결국 짝퉁인데 그런 가짜 물건을 어디다 씁니까? 경수는 기막혀하고 그 후에 명진이 이 자식 잡을 거라고 난리를 쳤습니다. 저도 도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건지, 명진이가 왜 친구들한테 이런 건지 기가 막혔어요. 한동안은 친구들 사이에서도 난리가 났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꽤 지나고 나서 경수에게서 명진이 얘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경수가 알아보니 우리 친구들뿐만 아니라 별로 친하지 않은 동창 친구들에게도 연락했고 전 직장 동료들한테까지도 그러고 다녔더라고요. 경수 포함 피해자도 몇 명 되고 경수가 그나마 액수가 제일 작은 편이라고 할 정도로 다른 사람들의 피해 금액은 꽤 높다고 하더라고요. 명진이가 주식으로 대박났다는 소문이 있으니까 믿고 빌려주거나 투자한 친구들이 꽤나 있던 모양이었습니다. 결국 명진이는 형사소송으로 수사 중이라고 합니다. 수사 중에 알고 보니 진작에 사정이 안 좋아졌다고 하더라고요. 저희랑 한창 만났을 때 대박났던 그 주식을 끝으로 그 후부터는 완전 내리막길을 탔던 모양이었습니다. 근데 무슨 주식이 도박도 아니고 대출받고 빚내서까지 주식 투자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다시 한 방을 위해서요. 그러다가 그나마 모아둔 돈도 다 털렸는데 한 방만 있으면 된다면서 그때까지도 정신 못 차리고 여전히 사치스러운 생활도 했다더군요. 경수가 본 그 골프 치러 다니는 사진이나 여행 다니는 사진 모두 빚으로 그렇게 다닌 겁니다. 그러다가 결국 사금융까지 손을 뻗쳤고 감당이 안 된 명진이는 친구들에게 마지막으로 사기를 치고 나른 모양이었어요. 주변인의 말로는 동남아에서 다시 시작할 거라고 했다는데 정말 밀항이라도 한 건지 아직까지 못 찾았다고 합니다.
참 기가 막혔어요. 고등학교 때부터 친했던 내 친구가 사기꾼이 돼서 친구들 등쳐먹고 경찰에게까지 쫓기는 신세가 되었다니요. 이게 정말 제가 아는 명진이의 이야기가 맞는지 아직도 믿기지 않을 정도입니다. 이런 얘기 티비에서나 봤지 제 주변에 그것도 오래 알았던 친한 친구가 이랬다니요. 경수는 그런 놈을 친구라고 믿고 돈을 빌려줬다며 돈도 돈이지만 뒤통수 당한 게 너무 괘씸하다고 울분에 차있더라고요. 경수 딴에는 오랜 친구니까 믿고 빌려준 건데 가짜 시계까지 줘가며 그렇게 사기를 치다니요. 저는 저희 동네까지 저를 찾아왔던 그 친구의 마지막 모습을 한 번씩 떠올립니다. 비싼 옷에 고급 외제차까지 타고 왔지만 어딘가 불안하고 초조해 보이던 친구의 모습. 저한테도 사기를 치려고 작정하고 왔다 생각하면 기가 막히는데 한편으론 그래도 친구라고 그 모습이 씁쓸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 친구가 준 아기 옷은 차마 못 입히겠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집 장롱 한켠에 포장도 뜯지 않고 그대로 있습니다. 이제는 아기가 더 자라서 그 옷은 더 이상 입을 수도 없지만요. 저희 딸의 옷을 사던 친구의 심경은 어땠을지 때로는 궁금합니다. 그래도 친구라고 축하하는 마음으로 사온 건지 아니면 저한테도 사기칠 생각만 가득했던 건지. 학창시절부터 지금까지 저와는 백팔십 도 다른 그 친구의 행동이나 언행이 이해가 안 될 때도 많았지만 나쁜 친구라고는 생각 안 했어요. 그런데 이제는 정말 이해 못할 짓을 저지르고 잠적을 해버렸네요. 어디서 어떻게 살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제라도 자수해서 죗값 받고 떳떳이 살아갔으면 합니다. 더불어 인생은 한 방이 아니라는 것도 제발 깨달았으면 합니다. 한 방이 터져서 인생이 고속도로처럼 쫙 펼쳐지면 좋겠지만 그런 행운은 쉽게 일어나는 게 아니니까요. 오히려 한 땀 한 땀 정직하고 성실하게 일하는 것이 무엇보다 귀중하고 떳떳한 삶이라는 걸 그 친구도 부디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